내가 가지 마.
9월 2일 화요일.
9월 2일 화요일.
나를 뽑아 주세요.
나를 뽑아 주세요.
사도행전.
사도행전 1장 24절에서 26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그때 사도들은
그때 사도들은 주님, 주님께서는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아십니다. 주님께서는 이 두 사람 중
주님께서는 이 두 사람 중
누구를 선택하셨습니까?
누구를 선택하였습니까?
기도를 마친 후
기도를 마친 후
제비를 뽑아보니
제비를 뽑아보니
맛디아가 뽑혔습니다.
맛디아가 뽑혔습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쫑긋쫑긋 말씀 나눈 맛디아.
사도들은
사도들은
한 사람의 사도를
한 사람의 사도를
더 뽑기 위해
더 뽑기 위해
하나님께 여쭈어요.
하나님께 여쭈어요.
그러자
그러자
맛디아가 뽑혔지요.
맛디아가 뽑혔지요.
하나님은 나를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하나님은 나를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제자로
뽑아주셨어요.
뽑아주셨어요.
제자답게 행동하고 있나요?
제자답게 행동하고 있나요?
기도손. 하나님, 저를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 저를 예수님의 제자로
뽑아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제자로 뽑아주셔서 감사해요.
언제 어디서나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제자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행동하는
행동하는 율언이 율건이가 될래요.
율언이 율건이가 될래요. 예수 그리스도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